아니, 표정은 이미. 안녕하세요, 공원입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어, 양이다. 아, 염소구나. 라이너스랑 이거 한 번도 안 채워봤는데. 이제 라이너스랑 정을 한번 좀 쌓아볼게요. 켄트 이거 좋아하겠지? 라이너스 이벤트도 궁금하기 때문에. 헉! 다들 왜 그렇게 마루를 좋아하지? 물론 영리하고 상냥하지만 그게 다 반, <laughs> 관심 받으려고 사기치는 거란 걸 모르는 걸까? 마루에 대해서 열등감을 좀 가지고 있네요. 마루는 약간 여유가 넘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는데. 리크 한번 줘볼까? 선인장 좋아했나? 선인장 줘야, 줘봐야지. 어, 내 하루를 아주 특별하게 해줬네. 사랑하는 선물. 헤일리한테도 꽃 주자. 저번에 언니가 다람쥐빵이라고 부르는 걸 구웠어. 복시랑 꼬리가 있었다면 맛있어 했을 거야. 어, 헤일리 이제 나 좀 좋아하는 듯? 다른 어른들처럼 지루하지 않네요. 빵 주면 좋아하나? 고마워요. 쓰레기통에서 주운 건데 좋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얘한테 줄 게 없다. 큰일 났다. 생일 선물 고마워. 별로 안 좋아하죠? 평범한 선물을 생일 선물로 줘버렸어. 시간이 좀 늦은 것 같긴 한데, 아, 어차피 석탄을 안 들고 와서 바다에 가도 별로 의미가 없네요. 여기나 좀 가봅시다. 이거 살게요. 와호. 와그작. 슈. 마음 가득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부자의 삶. 난 부자니까. 자, 여기 전설을 낚아봅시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맞다. 이 전설 이렇게 모자 쓰고 나오지? 자, 유일하게 아무것도 안 먹고 잡을 수 있는 거죠? 아닌가? 와, 돌연변이, 돌연변이 잉어를 잡았다. 허걱! 돌연변이 잉어란? 이거 좀 귀한데? 금별로 잡았습니다. 지렸다리. 여기 가볼까요? 여기서 뭐 하라고 했지 않나? 아, 저기 있다, 뭐. 오! 어둠의 탈리스만을 찾았습니다. 이거 마법사 갖다 주는 건가? 아, 열한 시까지야? 아이씨, 빨리 가야 되는데? 아씨.
망했다, 망했다. 빨리 가야지. 아무리 늦어도 이건 넣어야지. 어? 어? 왜 못 넣어? 어? 뭐야, 저 안에 못 들어가? 어? 얘 더러운 물에 살아서 그런가? 오, 파티, 파티. 세바스찬 방에서 재떨이를 발견했는데 냄새가 정말 이상했어. 걱정해야 할 일일까? 담배 성인 아니야? 방에서 피면 안 되지. 작년에 네가 달걀 사냥 이긴 거 아직도 분해. 지금이라도 연습하는 게 좋을걸. <gasps> 얘랑 사귀어야겠다. 분한 너를 내가 가져버리겠어. 어, 내 여자친구 안녕? 좀 특별한 얘기를 해줄 순 없겠니? 어, 보석 이거 에밀리 줘야겠다. 어! 네가 오늘 나한테 이 돌을 준 이유를 나는 정확히 알고 있지. 뭔데? 그런 뜻은 아닌데. 안녕? 이거 좋아하니? 고마워. 넌 대체 뭘 좋아하는 거니? 곧 루이스 생일이기 때문에 자, 루이스 팬티를 생일 선물로 주겠습니다. 내 남자친구 오늘도 자고 있나? 자고 있네. 야, 개구리 얘기 그만 좀 해. 우리 뽀뽀할래? 뚜뚜루뚜 뚜뚜. 어, 어, 등 돌리네, 씨. 너는 안 되겠다. 남자친구 아니지? 아, 잘못 말했다. 썸남, 썸남. 아, 썸남이랑 뽀뽀하려고 하니까 그렇지. 아, 내가 잘못했네. 썸남이랑 뽀뽀하면 그때부터 일 일 아닌가? 아닌가? 요즘 애들은 아닌가? 오늘은 퀘스트가 뭘까요? 증조할아버지 무덤에 둘 옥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중으로. 증조할아버지, <laughs> 참, 별걸 다 쓰. 아, 이런 짜잘한 퀘스트 말고 이제 진행을 좀 해야 되는데. 옥, 옥이랑, 아, 오늘 팬티. 이제 오늘 팬티를 구해올 거거든요. 팬티 구해서 루이스 시장님 생일 선물로 드릴 거예요. 자, 나한테 이렇게 육백 골드나 줘도 되는 거야, 라이너스? 거진데 괜찮겠어? 감당 가능해? 너의 전재산 괜찮은 거야? 아니면 알고 보니까 부자였던 거야? 어, 뭐야. 루이스 없네?
자, 시장님 지하방에는 이렇게 지하실에는 팬티를 훔칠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장난 아니죠? 이거 시장님 팬티예요. 빨리 도망쳐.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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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으아, 도망쳐. 이 팬티는 또 자아가 있어가지고, 아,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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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휴. 어, 팬티 왔다. 어, 내, 남의 팬티 훔치는 거 들킬 뻔. <laughs> 들킬 뻔했다. 아, 안녕하세요, 시장님. 어, 어, 아, 맞다. 아, 제가 지금 시장님 팬티 리포, 리, <laughs> 리폼해서 입고 있어가지고. <laughs> 시장님 보시면, 저를 보시면 깜짝 놀라요, 이렇게. 자, 내일 생일 선물 저걸로 드리는 걸로. <laughs> 제가 수선했거든요, 이거. <laughs> 수선, 테두리, 금테두리 해가지고. <laughs> 수선해가지고 입어가지고. 시장님 팬티를 여튼 내일 생일 선물로, 내일 생, <laughs> 어, 내 남친이네. 아, 어떡해! 얘 나 좋아해가지고 얼굴 붉히고 있어. 좋아, 이번 봄 절대 잊지 못할 계절이 될 거야. <laughs> 아, 야, 너 얼굴 왜, <laughs> 아, 나 소름 돋아. 얼굴 붉히지 마. 근데 내가 쓰레기통 뒤진다면? 아, 안 뒤져지네. 네 드레스 만져보라고? 왜 플러팅해? 저 시장님 여자친구 있거든요. 시장님 여자친구한테 팬티를 선물로 해준다면? 어, 그것도 재밌겠는데? 한번 해볼까? 팬티를 부끄러워하지 않을까? 내일 생일 맞지? 팬티. 아, 나 너무 맨날 한량같이 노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농사. 아, 이거 일 안 하고 노는 것 같아. 농사를 좀 크게 지어야 되겠다, 여름에는. 수확이 없어. <gasps> 드디어 결혼을 할 수 있어? 아, 결혼 상대는 신중해야 되니까. 아무나랑 결혼할 수 없지. 자, 오늘은 시장님 생일이라서 선물을 좀 줘볼게요. 시장님한테 선물 주고 광산 가기. 어, 뭐야, 선물 못 줘? 아이씨. 아, 아, 이런 정상적인 선물밖에 못 줘? 실망이 크다. 아쉽다. 선물로 시- 주고 싶었는데. 헉! 이럴 수가. 어떡해. 제 여자친구가 지금 저한테 데이트 신청하는데요. 나 지금 떨리는데? 공원 캠핑 가자. 오후 열 시 지나서 나랑 비밀의 숲에서 만나. 사랑을 담아 에밀리가.
사랑을 담아? 오늘은 그러면은 대충 때우다가 열 시에 데이트하러 가는 걸로. 어, 선물 줘보겠습니다. 얍! 으악! <laughs> 아, 이 느낌표 뭐야? 음, 뭐라고? 해, 그게 뭔지 난 잘 모르겠어. 으악! 왜 그래? 너 남자친구 거야. 가져가. 가져가서 돌려줘. 본인 직접 안 받더라고. <laughs> 아, 아니, 왜 이렇게 반응이 왜 이렇게, 으악! 왜 이렇게 웃기지? 으악! 으악! 그냥 으악 해버리네. 아, 이 팬티 그럼 쓸모가 없는데? 그냥 품평회에다가 내야겠다. 오후 한 시니까. 오, 뭐야! <laughs> 아니, 이놈의 자식이 여기에. 이봐, 무슨 짓을 하는 거야? 거긴 사유지라고. 아니, 여기, 요 화단을. 아니, 내 여자친구 집 화단에다가 이거 타고 있네. 이 미친놈이네, 이거. 이, 이놈. 이 마을도 끝장날 운명이 아닌가 싶은 때가 있어. 아니, 난 여기서 왜 숨어 있어? <laughs> 오징어가 튀어나왔다. 넌 무슨 일인지 봤겠지, 공원? 어떻게 생각해? <laughs> 얘가 너무 웃기게 했어. 맞습니다. 쌤이 잘못했네요. 쌤을 탓하지 마요. 달리 탈 곳이 없잖아요? 난 여기, <laughs> 여기 휘말리지 않겠어. 아니, 이거는 쌤이 잘못했어. 내 여자친구 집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건 잘못이야. 알았어. 다시는 스케이트보드를 타지 않을게. 됐지? 이 좀, 쫌팽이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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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옷 쌍기역. 없는 문제를 만드니 쌤. 네가 보드, 보드를 타는 게 문제가 아니야. 그냥 기물파손을 하지 말라는 거지. 간단한 일이야. 알겠나? 애도 아니고 말이야. 머쓱? 네, 알겠어요. 이, 이놈, 이 버릇, 이, 하, 철이 없어, 철이 없어. 진짜 땡 뜻이다. 어휴, 철 좀 들어라. 어, 아, 얘 방금 나보고 뭐라 했어? 원하는 만큼 많이 벌었냐고? <laughs> 말에 가시가 있다, 너. 이 녀석. 아, 진짜 왜 이렇게 다들 쫌팽이 같은지 모르겠네. 돈을 많이 벌었냐고. 지금 나 지금 호감이 났나? 레아랑? 어... 그래서 돈은 많이 벌었냐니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자기는 돈 없어서 컴퓨터 못 사면서.
어, 열 시 다 돼간다. 빨리 가야 돼, 여자친구 만나러. 과연 어떤 데이트를 할까? 나 너무나 기대돼. 아! 이럴 수가. 아, 맞다. 캠핑하자고 했었지, 참. 왜 주위를 살피는 거지? 재밌네. 그렇지? 사실 약간 으스스해. 어, 이상한 소리 나긴 해. 어, 뭐, 어, 뭐, 뭐. 여기 추, <laughs> 엄청 추운가 보네. 아, 밀착하고 있어. 어, 이럴 수가. 뭐해? 뽀뽀하는 거야, 나한테? 어, 좋아한다.
안녕하세요.
어, 갑자기 곰이 <laughs> 나타나는데요? 꺄! 어, 빵꾸 끼고 간다. 곰이야. 배고픈 곰이면 안 되는데. 어, 너네 안에서 뭐 하는 거야? 밖에 나머지 침낭 두고 왔다. 지금 밖에 나갈 순 없잖아, 근데. 어, 공원? 나랑 한 침낭 써도 괜찮아. 아니, 표정은 이미, 아니, 표, 아니, 표정은 벌써 한 침낭 쓰고 있잖아, 근데. 뭐 하는 거야, 너네? 아니, 나, 자, 나 자신이지. 나 지금 안에서 뭐 하는 거야, 에밀리랑? 해버렸다. 했습니다. 해, 해, 했네요. 아니, 나 농사 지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자버렸네요. 아니, <laughs> 아씨. 아니, 나 이렇게, 아씨, 나 이래, 아, 나 이래도 되는 거냐고? 아니, 나 이렇게, 나 이렇게 해퍼도 되나? 어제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 정말 재밌었어. 사실은 곰이 나타나서 기뻐! 곧 다시 봐. 사랑을 담아, 디바! 아, 이제 에밀리와 깊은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